조심히 안 떨어지게.
신이요.
와, 바닥에 떨어지면 못 먹어. 제대로 꽁 들어. 손 닦으면 돼. 다 먹고.
먹고 말어. 딱.
위에부터 먹으면 어떡해.
수박이 영어로 뭐라고?
Watermelon.
어?
Watermelon.
어, 맞네.
とね、頭に残ってた。
빨지 말고 또 안 먹어야지. 먹어야지. 쭉쭉 빨지 말고.
맛있는 부분 남겨놓은 거가. 그거 맛있는데 그거 봐봐 좀 더. 어.
종이야, 하지 마라. 안 좋은 거야.
장난치지 말고.
하지 마.
머리 좀 먹자.
콩나물 이런 것도 다 했나?
다 했지. 삶았지. 쫄면에 콩나물 넣어야 맛있더라.
쌈무도 니가 다 만들었나?
그래. 쌈무가 어디 파노 여기. 팔았으면 좋겠다 좀.
우리 저기 어디 시장에 가서 팔자 우리도 이제.
쌈무를 누가 사먹는데. 니 쌈무 많이?
응, 많이.
니 전부 많이? 이거 다 안 비벼진다 그러면?
많이 많이.
이거?
쫄면은 이거지.
니 거 안 비벼질 것 같은데. 많이 해야 맛있지.
응.
삶은 계란 해야 되는데 이나가 삶은 계란 안 먹으니까 하고 넣자.
응.
혹시 모르니까.
그래 그래.
참기름. 할머니 게 이제 이거밖에 없다.
우리 할머니 생각난다.
할머니 게 먹다가 슈퍼 깨 먹으니까 맛대가리 없어가지고. 참기름 냄새가.
예술이다 예술 진짜. 쳐다만 보는 것도 이거 고문이다 진짜. 아.
식초를 살짝 뿌려?
쫄면은 참기름이죠.
이 정도 색깔 딱 적당한 것 같다. 새빨가니까 맵다.
맛있네.
맛있다.
아, 근데 진짜 맵다.
비빔면 정도인 것 같은데?
콩나물 맛이 참 맛있다.
응, 쫄면은 콩나물 넣어야 돼.
그래. 아삭아삭한 맛이.
이거 쌈무랑 먹어도 맛있네. 6인분에 1,400엔이었던 것 같은데?
300엔도 안 한단 말이잖아.
아니 근데 이거 집에서 한번 싹 싸니까 해먹으면 되잖아.
뭐 만드는데 그냥. 와.
바지.
오.
가방 안 사준다 했던 스트레스가 <laughs> 쫄면으로 풀어야겠다.
<laughs> 가방 얘기가 왜 나오는데 또. 아 진짜.
네가 그런 <laughs> 무식한 소리 하지 말라고.
아, 이제 잠깐 카메라 꺼봐. 아. 카메라 꺼봐 이제. 아, 잠깐.
가방 사달라 했다고 무식한 소리 하지 말라고. 그 스트레스가
이게 사람 미치게 하는 이거 단 거랑 짠 거랑 섞인 맛 이게 사람 미치게 한다.
확 풀린다 나.
스시 맛있다.
또 잘 잤나?
お前これ6個しかないの？
로콘데 이치당은 뭐 우리끼리라서 뭐 나이래.
아, 맛있겠다. 또야 제일 좋아하는 오스시 뭐야?
큐 가왔다니까.
이거.
金曜日에 사람들이 오야스미라서 안 먹잖아.
이거? 아, 계란을 제일 좋아해? 형아 오스시 뭘 제일 좋아해?
라면 좋아해요.
그때 그거 자살해놔가지고.
맛있게
ちょっとだけ開けて。
맛있어. 맞지?
적당히 넣어. 맵다 하지 말고.
그래.
천천히 먹어라.
아, 아.卵좋아해.
니 이거 맛있는 거 떨어뜨려 놓고.
고멘. 손으로 먹어야 돼.
그게 뭐예요?
함박.
함버거 스시.
손으로 먹어도 돼. 나この
왜 천천히 꼭 씹어 먹어. 아, 또야.
3つしかない の？
밥 먹고 먹어야.
今この3つしかないの。
왜 우리끼리 통을
맛있다. 오징어.
와! 이거?
이가.
했어 갑자기. 그래가 사람들이 다 튀어나왔잖아 공원에.
새우.
그래서 사람들 전부 다 마크를 사갔나 봐.
이 집은 또 이거 샀어.
우리도 사갔잖아. 뭐 그때 우리끼리야.
오늘 なくなっちゃったの。
원장이 아니고 스파이크.
짠짠 완짠짠
스파이크.
짠짠 이렇게 하는 CM가 있어.
어서 밥 먹으세요.
야, 5천.
아지나 에비마요 좋아하나?
뭐 먹었어?
피망.
피만 먹었어? 형은 무슨 피자인데?
에비마요 소스出てくる。
에비랑 마요네즈, 에비 마요.
에비마요 마요.
치킨도 먹어라.
에비마요.
응?
무스데 에비마요 무스데 에비마요.
응. 응.
마요. 에비 마요, 에비 마요. 에비.
식사하세요. 응. 식사하세요.
오이 4개 남은 거 집어넣었거든.
이게 만든 거라고?
응. 샐러리 피클. 동희야 근데 천천히 먹어라. 천천히. 또 맛있다고 너무 허겁지겁 먹지 말고.
에비 마요 먹고 싶다.
아니야. 애비는 별로 안 좋아해.
니금이잖아, 니금이. 니금이. 니금이 또 스메리組.
어서 먹어라 친구야.
무시무시
어서 먹어 먹어.
그만 먹으면 배 아프면 그만 먹어.
까불고 앉았다니까. 형아는?
나는 맞아.
어?
나는 오케이.
다 먹었어?
한번 비벼볼래요?
너무 많으면 맵다.
응. 또 재밌겠죠, 아까워.
아니 이거 맛있게 맛있게 한번 찍어보려고. 파파. 파파 보고 있었어?
비비고 보고 있어. 호환서 많이 먹어라.
파파는 좀 덜 먹어도 된다.
응? 야야야. 쏘리.
이거 한국 슈퍼 산다.
응. 종갓집. 종갓집은 총각김치는 맛있다 이거.
쏘리.
근데 한 봉지에 몇 개 안 돼. 그러니까 한 끼에 두 줄만 먹어. <laughs> 몇 개 안 들었어. 야끼니쿠집 가면 시키면 나오는 비빔밥 맛이다.
맛있다.
못 먹을 정도는 아니야.
내가 비비비비.
저 이거 호렌소도 먹어야 돼.
어서 먹으세요 친구. 밥 먹고.
또 먹어 언니. 하루 아까장.
왜 아까 아니야?
찌짐이 맛있어요. 맛있고 맛있고. 또 있잖아, 쌤 안 다 먹었어.
빨리 먹어야지 니는.
엄마 좋아요.
맛있어.
동이 앉아라.
엄마? 재밌는 일 없었나?
도망가다가 딸기가 間違えてバス乗っちゃった。
에? 친구가?
あ、俺道路で行かなきゃって言ってバス乗った。
진짜? 너 다 봤어?
面白かった、それ。私についてこい。
<laughs> 아, いいね。はい、渡ってください。手を挙げて渡ってください。そう。お、渡ってください。
うわ、シャが。
쉬하고 싶다고? 쉬하고 싶다고? 큰일 났다. 자, 참을 수 있겠나? 자, 뛰어, 뛰어. 뛰어, 뛰어. 토일레까지. 뛰어, 뛰어. 쉬 참아요?